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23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사실 우리가 아는 뜻이 아닌 말씀입니다. 욥이 고난을 겪는 중에 자신이 왜 이런 심각한 고난을 당하는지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친구들은 욥이 뭔가 잘못했으니 하나님께서 징벌하신 것이라고 하는데 욥은 스스로 생각해보니 이 정도로 하나님께 벌받을 만큼 잘못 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억울한 마음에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나를 재판해달라고, 나를 재판해보시면 내가 잘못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라고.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억울한 마음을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은 내가 발 한 번 옮기는 것을 다 알고 계실 터이니 나를 시험해 보시면 내게 흠이 없다는 것을 아실 수 있으련만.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시험 앞에서 의연하게 이 시험을 이겨내고 오히려 더 신앙적으로 단련될 것이다 라는 믿음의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억울한 마음으로 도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욥처럼 우리 또한 삶에서 하나님께 억울한 마음을 토로하고 힘들어하는 때도 있곤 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내용은 아니나 실제로 그 어려움의 시간이 지난 뒤에 욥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시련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는 성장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욥을 결코 버리신 것이 아니었듯이 시련과 아픔 속에 있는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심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욥이 고통 속에서 억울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았듯이 우리 또한 그런 힘든 마음을 겪곤 합니다. 그때 욥을 다시 회복시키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를 회복시키심을 믿으며 시련을 잘 이겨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